어, 여름에
지난 여름에, 아, 이걸 바꿔서 해볼까? 먼저 해볼까? 지난 여름에, 지난 여름이니까 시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과거로 해줘야 돼요.
지난
과거. 지난 여름에 나의 아버지가 제안했죠.
나의 아버지 제안을
Surprising.
놀라운
Surprised가 아니라 surprising이야. 놀라운 이벤트를 제안했죠.
이벤트 행사
그게 뭐냐면 가족 여행이야. 뭐 없이 하는. 스마트폰 없이 하는.
스마트폰 그가
그는 말했죠. 나는 싫다. 뭐는 무엇이냐면 see 무슨 동사?
지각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아이
ing 나와야 되죠. and ing 평행구조죠. 네, 다시 나는 싫다. 보는 게 네가 뭐 하는 걸 보는 게 함께 앉아서 단지 너의 스마트폰만 보고 있는 게 난 보기 싫다는 얘기죠.
등장 보는
나도 이거 되게 싫어하는데. 나의 sister와 내가 설명했죠. 필요를, 뭐에 대한 필요를. 스마트폰에 대한 필요를 설명했죠.
스마트폰에
하지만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고요? 그는 계속해서 말했죠. that 이하를 말했지. 뭐라고 말했어? 우리가 완전히 즐길 수 없다고 말했죠. 여행을.
여행 폰 없이
누구와 뭐와 함께? 그렇죠. 스마트폰과 함께는, 네, 그것들과 함께는 즐길 수 없다고 말했던 거죠. 그래서 우린 시작했는데 뭘 시작했어? 뭐뭐가 free하다는 말은 뭐뭐가 없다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기술, 기계가 없는, 기술이 없는 여행, 핸드폰이 없는 여행을 시작했던 거죠. 어디로? 새로운 도시로.
새로운 도시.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 있는. 그지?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 스페인 사람인가? 네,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 핸드폰 없이 어떻게 가? 구글맵이 있어야 되는데. 네, 아무튼.
우리의
우리의 첫째 날은 뭐였어?
끔찍했죠.
끔찍했죠. Terrible은 끔찍한 거고요. Terrific은 좋은 거야. 이건 멋진, 훌륭하냐. 네. On the way to와 뭐뭐하는 도중에죠. 어디로 가는 도중에?
우리가 게스트하우스가
우리의 게스트하우스로. 네, 플라자, 네, 이 광장에 있는, 네, 게스트하우스 근처에 가는 도중, 우리 게스트하우스 가는 도중에, 이게 뭐지? 아무튼 이거 도중에 우리는 뭐했어?
그
잃었는데 뭘 잃었어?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의 다운타운에서 길을 잃었던 거죠. 그죠? 아, 내가 바르셀로나 갔다 왔거든. 그래서 요거에 알아야 되는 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Be busy ing 뭐만 바쁘다고요? 아빠는 바빴는데 뭐 하느라 바빴어?
지도를
네, 두 가지 하나 바빴죠. ing and ing. 네, 지도를 보느라 바빴죠. 그리고 물어보느라 바빴죠. 뭐를?
음, 방향
Direction, 방향을. 맞죠? 길 안내를. 네, 뭐와 함께 몇몇의 스페인 단어를 가지고, 네, 하느라 바빴던 거죠.
스페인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가 앞에는 뭐 하는 거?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근데 어떤 단어야? 그가 얻었던 단어죠. 뭐로부터?
그 여행
투어 가이드 책으로부터 얻었던 몇몇 단어를 가지고, 네, 방향을 물어보느라 바빴던 거죠. A few는 셀 수 있을 때 쓰죠. 그리고 a little은 셀 수 없을 때 쓰고요. 이 제 단어죠. world는 셀 수 있으니까 a few는 안 되겠지.
네, 다음. Even though는 뭐뭐일지라도, 뭐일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게스트하우스가 right는 바로죠. 바로 어디 옆에?
요
플라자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spend는 시간 돈 다음에 ing 나온다고 했지. 근데 take는 뭐나? 시간 돈 다음에 뭐나? to부정사 나와. 맞아. 이거 조심하십시오. 네, 다시. 아, 뭐일지라도 우리의 게스트하우스가 바로 옆, 플라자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걸렸는데 우리에게 뭐라고 걸렸어? 대략 2시간이 걸렸죠.
2시간
거기에 도달하는데. 또 중요한 게 나왔네. So that 나왔네요. So that이 뭐죠? 너무 뭐에서 맞아서 tiring이 아니라 tired 조심하시고요.
너무 피곤해서
우리는 뭐해서? 너무나 피곤해서 that.
너무
그래서 우리는 나갈 수가 없었지.
그래서 점심 저녁을 위해서 저녁 식사를 위해서
뭘 위해서? 저녁 식사를 위해서 나갈 수가 없었죠. 우리는 잠자리에 들었지? Went to bed는 잠자리에 들다. 근데 went to the bed 하면 침대로 가다고요. 그죠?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잠자리에 들었지만 뭐 할 수 없었어? 잠에 들 수 없었죠. 잠자리로 했지만, 잠자리 갔지만.
앵
왜냐하면 내가 뭐이기 때문이야.
걱정
마찬가지로 worrying은 걱정시키는 거고요. Worried는 걱정 되어진 거죠.
되어
걱정됐기 때문이죠. 뭐에 대해 걱정됐기 때문이야? What, 뭐에 대해서. 이번에 고등학교 시험 봤는데 이게 다 어느 학교나 다 what을 물어봤어요. What은 다시 말하는데 뒷문장이 불완전하고요.
불안 없음
선행사가 없죠. 꾸며준 게 없고. 다음에 해석은 무엇으로 해석하거나 뭐뭐한 것으로 해석해야 돼요.
무엇으로 것
다 이게 나왔어. 하나도 한 학교도 안 빼놓고. 매년 그래. 봐봐. 좀 길어서 다시 하겠습니다. 나는 잠자리에 갔죠. 하지만 잠을 잘 수 없었죠. 왜냐하면 내가 걱정됐기 때문이지. 뭐에 대해서? 일어났던 것에, 일어날 것에 대해서. 다음날.
다음 날에
그죠? 네, 그만 것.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 맞네. 아, 다음에. 뭐 이후에? 돌아본 이후에, 뭘 돌아본 이후에? 가우디의 구엘공원을 돌아본 이후에 우리는 결정했죠.
결정,
뭘 결정했어?
어, 해산물,
네, 먹기로 결정했죠. 그죠? 뭘 먹기로? 해산물의 fried rice를 먹기로 결정했죠. 뭘 위해서?
점심,
점심을 위해서. 하지만 우리는 몰랐죠. 뭘 몰랐어? 근데 which는 관계대명사가 아니야. 그냥 어떤이야, 어떤. 이거 문법적으로 하면 의문 형용사라고 하는데 어떤 레스토랑에 가야 될지를 몰랐던 거죠.
갈,
그죠? 네. 우리는 필요했는데 도움이 필요했죠.
도움이 필요.
그래서 엄마는 갔는데 어디 갔어? 나이 든 여자애 갔죠. 그리고 try 노력했죠. 뭐 하려고? 물어보려고. 뭘 물어보려고?
방향을 물어보려고. 어디로 가는?
유명한 해산물 레스토랑.
유명한 해산물 레스토랑으로 가는 방향을 물어보려고 노력했던 거죠. Try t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뭐
그래서 우리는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갔습니다. 나이 든 여자에게. 그리고 노력했는데 방향을 물어보려고 요청했죠. 어디로 해? 가장 가까운 인기 있는 해산물 레스토랑으로 해. 다행스럽게도 그녀는 보였죠. 뭐야 것처럼 보였어?
이해한
이해하는 것처럼 보였죠. 엄마의 몇몇 얼마 안 되는 스페인 단어를 이해하는 것처럼 보였죠.
스페인
그녀는 우리를 데려갔는데 어디로 들어갔어?
작은
작은 지역의 레스토랑에 들어갔죠. Nearby, 근처에. 그죠? Seafood fried rice는 amazing. 네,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 Amazing.
놀라
놀란 거죠. Amazed가 아니야. 놀란 게 아니라 놀랍게 만드는 것이었던 거야. 난 정말로 원했는데 뭐 하려고 원했어?
사진,
사진을 찍기를 원했죠.
음식
음식을 사진을 찍기를 원했고, 그리고 게시하기를 원했죠. 그것들을 어디에?
블로그
나의 블로그에 게시하기 원했죠. 하지만 뭐 없이?
폰 없이
나의 폰 없이는 나는 결정했는데 뭐 하기로 결정했어? 그 순간을 즐기기로 결정했던 거죠.
즐길 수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나도 헷갈리네. 폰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니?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있나? 기록을 남겨야 되잖아. 아무튼 어우, 너무 좋아. 난 나중에 나이 들면 꼭 여기서 한 달 살 거야. 바르셀로나 가서. 아, 너무 좋아. 네. 네, 이거 파밀리아 성당 알지? 꼭 나중에 가보세요. 네, 뭐 동안에? 뭐뭐 동안에, 아까도 다시 설명하면 for도 during이고 during도 동안인데 for는 어떤 뒤에 약간 숫자적인 의미가 나와요. 그래서 근데 여기는 어떤 기간, during 기간의 개념이 좀 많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남아있는 날 동안에 며칠이라고 안 정했지. 남아있는 날 기간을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during이 맞는 거죠. 남아있는 날 동안에 우리는 의존했는데 더욱더 많이 의존했죠. 어디에 의존했어?
그 지역,
지역 locals, 지역 사람들에게 의존했던 거죠. 아, 그래서 그게 좋았다는 얘기구나. 우리 뭐 할 수 있었어?
만, 말,
만날 수 있었고 대화할 수 있었죠. 다른 사람, 다양한 사람들과. 어디서?
거리에,
길에서, 빵집에서, 공원에서. 길 물어봐야 되니까 그래야 되겠네요. 그죠? 그들은 항상 친절. Enough to 용법 너무나 중요한데 enough to 충분히 공부. enough에 있다 어순 먼저 중요하죠. enough의 어순은 명사를 꾸밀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앞에서 꾸며준다고 했고요. 형용사를 부사를 꾸밀 때 어디서 꾸며준다고 했어?
뒤에,
뒤에서 꾸며준다는 거 조심해야 되고 그 enough to 용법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고 해서 so that can으로 바꿀 수 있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거랑 짝이 되는 게 too to인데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할 수 없다라고 해서 so that can't로 바꿀 수 있다는 걸 나중에 이제 문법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하나 외워놓으세요. 그들은 항상 충분히 친절했죠. 그래서 뭐 한 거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뭘 보여줬어?
다른 면. 뭐의 다른 면?
다른
바르셀로나의 다른 면을 보여줬죠. 뭘 가지고?
미소.
미소를 가지고. 맞아. 근데 이 local들 별로 좋지 않아. 소매치기 진짜 많아. 맞아. 너, 네, 아무튼. 또한 우리 가족들은 말했어. 많이. 뭐야 말했어? Each other. 서로 서로 말했죠. 그죠? 그리고 우리는 썼는데 많은 우리의 시간을 썼죠. 함께 썼죠. 어디서?
스페인.
스페인의 기차에서, 버스에서, 레스토랑에서 썼던 거죠. 이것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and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빠져있으면 틀린 거야. 그죠? 평행구조. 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건 좋겠네. 네, 핸드폰 없으면. 다음.
우리의
우리의 기술이, 그러니까 기술이 없는 여행, 핸드폰이 없는 여행은 새롭고 다른 경험이었죠.
다른 경험.
뭐 하기 전에는, 여행하기 전에는 so that이지?
여행.
내가 뭐해서? 너무나 의존적이어서, 뭐에 너무나 의존해서?
나의
나의 스마트폰에 의존해서 so that, so that 너무 뭐해서 뭐하다. 나의 스마트폰에 너무나 의존해서 that. 그래서 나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었죠. 뭐 없이는.
그거.
그거 스마트폰 없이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었던 거죠. 그죠? 아, 그러나 지금은 나는 알 수 있죠. 뭘 알 수 있어? 내가 즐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재밌게.
그 순간을 뭐 없이도 스마트폰 없이도.
순간. 스마트폰.
아, 이거 중요한데 여기 나중에 한번 다시 얘기할 게 있는데 여기. 봐, 이것도 그냥 미리 나중에 다시 한번 할게. So that can't잖아. 그럼 뭘 하고 있을까? To to로 하고 있었다, 그치? 그래서 뭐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I was too dependent on my smartphone 쓰고 그 다음에 to do anything 쭉 써주면 돼요.
To
그죠? 바꾸는 거. 이거 너무 중요할 거예요. 선생님이 아마 학교에서도 강조할 거예요. 그죠? 네. 다음. 그 경험으로부터 나는 배웠죠. 현재 완료죠. 과거부터 지금까지지. have pp. 난 지금까지 배웠죠. 뭘 배웠어? 중요성. 뭐의 중요성?
균형.
균형 잡힌 사용. 스마트폰의 균형 잡힌 사용의 중요성에서 들었던 거죠. 그래서 다음에 내가 여행할 건가? 뭐 없이?
스마트폰.
스마트폰 없이 여행할 건가? 아마도 아닐 거래. 그죠? 하지만 나는 노력할 거야. 그걸 사용하려고 노력할 거야. 어떻게 사용하려고? 더
유용한.
현명하게.
현명하게 사용하려고 노력할 거야. 그죠? 네, 이번에 문법에 또 역시 <coughs> 중요한 게 많은데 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까지 중요한 문법은. 네. 아, 중요한 문법이 뭐냐면, 네. 요거로 끝나는 건가?
뭐. 여기 있네. 네, 보시면 중요한 법 다시 확인하면 일단 여기서는 so that cannot to to를 나올 수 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Fried가 rice 꾸며준 거죠. 그래서 과거 분사지. Fried 되어진 rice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 분사랑 so that 많이 중요하게 다룹니다. 그래서.